쌀이 마트에서 나오는 줄 아는 아이들에게
자연의 가치를 알려주기 위해 상하농원을 찾았습니다.
사계절 풍요로운 자연에 순응하는 상하 목장의 농업과
자연의 재료가 작품으로 태어나는 발효공방에서
건강한 먹거리의 가치를 배웁니다.
지역 농가에서 가꾼 농산물과 상하농원에서 생산한 신선한 제품들이 있는 곳.
아이들은 스스로 건강을 선택하는 법을 배웁니다. 자연에서 온 재료들로 직접 먹거리를 만들어보는 체험교실.
고사리 같은 손으로 직접 만지고 만들어보는 오감 경험을 통해 건강하고 올바른 먹거리의 가치를 배웁니다.
깨끗한 목장에서 뛰노는 동물들과 옹기종기 모여 살고 있는 양떼를 만날 수 있는 곳. 사랑스러운 아기 동물들과 교감하고 따뜻한 온기를 나누며
자연과 생명이 주는 경이로움.
그것들과 어우러지는 소박한 즐거움의 가치를 배웁니다. 상하 목장의 신선함과 건강한 디저트가 있는 곳.
직접 만든 딸기청을 우유에 넣어 먹으며 건강한 생산의 가치를 배웁니다.
맛있어.
질 좋은 음식과 상하농원이 직접 키운 쌈채소. 자연이 차린 식탁 앞에서 가족의 건강뿐만 아니라 행복도 더해집니다. 바쁜 일상 속 쉼표를 찾아 들른 곳.
간결한 디자인의 여백의 미가 있는 파머스 빌리지. 농장의 논밭 풍경이 한눈에 들어오는 이곳에서 우리 가족은 더 건강해집니다.
우리 가족은 더 건강해집니다. 우리 가족은 더 행복해집니다. 짓다,
놀다, 먹다.
먹다.
상하농원 재밌다.
And even when you're next to me, I feel.